러닝화 브랜드 중 전통 강자는 나이키와 아디다스였습니다. 그런데 최근 입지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. 뉴발란스, 아식스, 호카 등 신흥 강자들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나이키의 몰락. 십 년 전만 해도 신발 부문에서는 압도적인 일 위 기업. 경쟁사들이 빠르게 추격. 나이키 코리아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에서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일 회계연도의 영업이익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사십삼 퍼센트 감소. 같은 기간 매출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. 패션을 강조한 뉴발란스, 아식스, 호카 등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뉴발란스의 성장. 이천이십삼 년 연매출이 구천억 원까지 성장. 이천이십사 년 연매출 일조 돌파 예상. 아식스의 성장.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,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팔십육 퍼센트 증가. 호카의 성장. 이천이십사 년에만 김포현대 프리미엄 아울렛, 롯데몰 수원 등 두 곳의 점포 오픈. 호카 등을 공식 수입 판매하는 조이웍스의 이천이십삼 년 매출 전년 대비 칠십사 점 일 퍼센트 성장.